제주도와 제주연구원은 구월 이십팔일 오후 세 시 농업인회관에서 제주농산물 도매시장 도입 운영을 위해 유통물류 분야 관계 전문가를 모시고 정책토론회를 개최한다고 하였다. 제주도는 감귤 이외에도 동절기에 서울, 부산, 대구 등 도매시장과 소비지의 무, 양배추, 당근 등 농산물을 공급하는 역할을 해왔다. 그러나 제대로 된 도매시장이 없어 산지 생산가격이 유통가격에 반영하지 못하고 섬지역으로 내륙지로 공급하는 물류에도 많은 문제가 있었다. 이번에 토론회에서는 유통환경이 급변하고 사 차 산업시대를 맞아 온라인 거래 확대 등 유통 채널이 다양해지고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점을 감안하여 기존의 도매시장 운영 방식과는 다른 도매시장과 유통물류센터 등이 복합된 새로운 제주특별자치도의 특성을 반영한 제주형 도매시장 운영이 검토되기를 바랍니다. 생산자단체 출자, 생산자와 기존 도매시장 유통인 공동출자 등 다양한 운영 출자 방식이 가능하고 거랑업은 운영주체가 경매제 상대매매, 도매상제, 온라인 거래 등 다양하게 복합 운영할 수 있도록 새로운 설계를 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를 지원하는 관련 법규 정비, 시설자금 지원 등이 함께 검토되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제주 수산물 유통도 동시에 검토하기를 바랍니다. 공동도매시장의 운영 방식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제주농 어업인의 안정적인 소득과 안정적인 생산 판매 기반이 만들어지고 발전되기를 바랍니다.